네, 그럼 첫 번째 팀부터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남의집 귀한자식팀의 도시의 밤.
도시의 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귀한 자식입니다.
남의 집 예.
저희가 그냥 가요제 계기로 우연히 모이게 됐는데, 제가 사실 <laughs> 삼 년 전에 이 팀 이름으로 나왔었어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나왔었는데 그 탈락의 그 쓴맛을 보고 그 뒤에 예, 칼을 갈고 다시 나왔습니다. 똑같은 이름 다시 나왔죠.
이 노래가 재즈 음악을 바탕으로 이제 샘플링해서 제가 만든 노래이고요. 네, 그 도시 그리고 밤 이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이제 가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불빛 속에 술에 취한 사람들로 가득 차 어, 이 도시에 나는 새빨간 하이힐을 신고
오늘도 다가올 도시의 밤.
내가 또 한심해 왜 서로를 부러워하네. 방탕한 자유와
자, 하나 둘. 예.
화려한 불빛 속에 술에 취한 사람들로 가득 차 오, 이 도시에 나는 새빨간 하이힐을 신고
나보다 밝은 도시의 밤 거리에 많은 이쁜 여자들의 콧대와 높게 솟은 빌딩들 많아. 거리에 불이 밝아도 그곳에 남아 넥타이 고쳐 매 업무에 쫓겨 내일도 다가올 밤이 두렵네. 또 다른 이는 자신의 이름조차 모르는 이와의 밤을 보내 면 맞이해 부끄러운 아침에 머리를 쥐어뜯고 내가 또 한심해 왜 서로를 부러워하네. 방탕한 자유와 얽매인 안정감 사이에 뭐가 더 나은가. 저질해봐도 남는 건 초라한 자신 들리는 가시 나보다 밝은 도시의 밤.
화려한 불빛 속에 술에 취한 사람들로 가득 차 오, 이 도시에 나는 새빨간 하이힐을 신고
오늘도 다가온 도시의 밤 쫙 빼입고 갇혀놓은 작은 기대감 밝은 미래가 날 기다릴까 아니면 그냥 또 다른 어두운 밤일까. 도시를 가득 채운 불빛은 태양조차도 집어삼킬 듯 머리 위로 비춰 사람들은 미쳐 나방마냥 불빛 따라 흔들어. 꿈을 꾸면서 살아갔던 삶은 이제 꿈을 꾸어서 오늘의 밤을 사 춤을 추면서 날아갔던 밤은 뒤에 눈을 부벼서 아침을 맞는다. 다 이뤄낼 것 같던 내 위로 쌓여버린 피로 그래도 light on 하나 둘씩 켜지는 가로등빛 오늘도 다가올 도시의 밤.
차차 페이타 우리의 밤을 잃어버린 도시.
Too many lights but an empty trail. Like brain kid toys we are losing drill.
흔들리는 불빛
옷깃을 치켜 세워 밖으로 나가.
차가운 밤거리로 꿈을 잃은 자들의
걸음 오늘도 다가올 도시의 밤.
나의 밤 낮보다 밝은
새빨간
도시의 밤.
흔들리는 불빛
하이힐에
도시의 밤.
오늘도 다가올
너의 얼굴을 감싸고
도시의 밤. 도시의 밤. 도시의 밤.
낮보다 밝은
무미한
도시의 밤.
흔들리는 불빛
스킨십에
도시의 밤.
오늘도 다가올
이 도시의 밤은 또 깊어지네.
도시의 밤. 도시의 밤. 도시의 밤.
차차
Baytown.
유진 라비치 남의 집 귀한 자식.
비치는 너의 얼굴을 감싸고 무미한 스킨십에 이 도시의 밤은 또 깊어지네.
예.
네. 어, 네. 참가번호 일 번 남의 집 귀한 자식 팀의 도시의 밤 잘 듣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남의 집 귀한 자식 팀. 네, 첫 무대라서 긴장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왜 이렇게 웃으세요?
긴장이 풀렸어요.
네, 첫 무대 긴장 많이 하셨어요?
예, 정말 많이 한 것 같고요. 하, 예, 이상입니다.
네, 첫 무대 그럼 긴장 많이 하셨는데, 그럼 실력 발휘 제대로 못 하신 것 같으세요?
아니요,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어요. 예.
네.
네.
오늘 첫 무대를 남의 집 귀한 자식 팀 분들이 깔끔하게 열어주신 것 같은데 팀명이 진짜 독특합니다. 이거 도대체 누가 지으신 거죠? 아, 그래요? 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이런 팀명을 지으시게 되셨어요?
예, 아까 그 브이티알에서 나왔듯이 제가 삼 년 전에 지원했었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칼을 갈고 다시 나왔는데 운 좋게 이렇게 돼가지고 영광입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뭐죠?
이름을 예, 제가, 제가 귀한 자식이고 이 친구 남의 집 자식들입니다.
<laughs> 네. 네.
예.
살짝 맥이 빠지는데 정말 그 이유 하나인가요?
예, 별뜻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남의 집 귀한 자식팀 팀명과 어울리는 재즈풍의 도시의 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용봉가요제를 향한 목표 한번 밝혀주시겠어요? 오늘 여, 어떤 분이 밝혀주실까요?
예, 뭐 이왕 나온 거 예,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패기 넘치는 그런 목표였습니다. 네, 남의 집 귀한 자식팀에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